집과 자연이 잘 어울리는 것으로요. 햇빛을 호수산이고 긴장의 전까지 한다는 일컬을 잠겨 들어 있는 르코르뷔지에는 좀 더 넓은 곳에 가서 건축 일을 하고 싶었어요. 프랑스는 파리로 가서 사무실을 찾았지요. 처음엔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. 이 무렵 은행이 나와서 쥐라는 집을 지어달라고 했습니다. 미술 작품을 취미와 지원해 그린 전시 집주인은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집터는 작은 숲속에 둘러싸인 곳이었어요. 그러나 여전히 콘크리트로 집을 부풀이.